고요. 네? 저녁에 들어주세요! 네? 네, 뭐라고요? 저녁에 들어주세요! 제, 뭐, 못 알아들었어요. 저녁에, 아, 저녁에 들어주세요? 아, 저녁에 들어주세요를. 아. 아, 아 정말 간절, 간절한 외침이었어요. 아, 저녁, 저녁에 들어주세요라는 노래를 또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 곡이 이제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생일 때 이제 솔라시도라는 컨텐츠에서 나온 노래인데 저녁에 들어주세요. 저, <laughs> 어, 어, 기, 기, 기타, 기타 선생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오! 저녁에 들어주세요. 혹시 가능할까요? 어떻게 즉석에서 또 준비가 되셨나 봐요. <laughs> 어, 바로. 좋습니다.
아무도 없나요 그대 곁에. 오늘도 스쳐 지나갈 뿐인 거죠. 또 늦어서 그런가 봐요. 매일 더 움츠러드는 게 꼭 무서운 영화 같았죠. 사랑은 누구나 그래 위로가 되지 못하는 말들 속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나 속으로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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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라고. Today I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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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on bed. 저녁에 들어주세요. 내가 느낄 수 있는 오늘의 마지막 이 밤에 스르르 잠이 든다 해도 바로 옆에 네 옆에 같이 나 I'll be There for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그래. 위로가 되지 못하는 말들 속에서 조용히 눈을 감거나 속으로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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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라고. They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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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ut 저녁에 들어주세요. 내가 느낄 수 있는 오늘의 마지막 이 밤에 스르르 잠이 든다 해도 바로 곁에 네 옆에 같이 나 I'll be there for you.
아, 아드레날린은 그거는 제가 하면은 내일 공연을 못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아, 스케이터 보이. 어, 예상치 못한 노래들이 자꾸 나오네요. <laughs> 예상치 못한 노래들이 자꾸 나와요. 에? 아, 예상치 못한 노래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곡들인데요. 네? 자. <laughs> 아니, 잠깐만. 목을 아끼세요. 네. 어어어어. 아, 솔라시도 뚠뚠뚠. 아, 뚠뚠뚠. 뚠. 아, 아 잠깐만. 그 뭐였지? 뚠뚠뚠. 뚠뚠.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뚠뚠뚠. 아, 왜? <laughs> 익혀올게요. 네, 다음에 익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사가 있어요? 뚠뚠뚠이? 뚠뚠뚠 가사가 있다고요? 거짓말. 어디요?
뭔 소리야? 뚠뚠뚠이 가사집에 왜 있지? 어, 잠깐만. 지금 무슨 뚠뚠뚠 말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모르는 노랜데? 솔라시도 뚠뚠뚠? 아, 그거죠? 그게 가사집이 없는데? 아, 한번 전달 그러면은 아니, 뚠뚠뚠이 가사집이 있다는 게 뭔 말이지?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가사집이 있어요. 아, 우와! 뚠뚠뚠 좀 잠깐만 찾아. 몇 페이지예요? 뚠뚠뚠이 삼십칠 페이지. <laughs> 삼십칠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 허니언인데? 뚠뚠뚠. 여기 뚠뚠뚠 없는데? 우리 같은 뚠뚠뚠 말하는 거 맞아요? 있어요? 잠깐만 찾아볼게요. 뚠뚠뚠. 자, 유튜브, 유튜브 노래. 마타, 와, 마타하리, 노트르담 드 파리. 없어. 뚠뚠뚠 없어. 아, 솔라 시도. 아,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아, 네. 너무 화내지 마시고. <laughs> 아, 백사십이 페이지. 와! 백사십이 페이지! 있어! 뚠뚠뚠. 와. 아! 생각났다. 솔라시도 뚠뚠뚠. 나 고민 고민해 솔라시도 뚠뚠뚠. 오마 오마 아이 솔라시도 일단 뭐.
그냥 해보는 거지 뭐. 솔라시도 나 고민 고민해 솔라시도. 좋아요. 네. 어, 이 가사집을 보면 되겠네. 뭐, 뭐 원하시는 거 있어요? 여기 뭐. 네? 아, <laughs> 아, 외로운 사람들. 아, 잠깐만. 외로운 사람들. 아, 혹시 외, 외로운 사람들. 어, 어. 어, 돼요, 돼요.
어쩌면 우리는 외로운 사람들 만나면 행복하여도 헤어지면 다시 혼자 남은 마음에 못 견디게 외로워지네. 비라도 내리는 쓸쓸한 밤에는 난 몰래 울기도 하고 누구라도 행여 찾아오지 않을까 마음 설레어 보네. 거리를 거닐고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얘기들을 나누다가 집에 돌아와 우리는 서로가 외로운 사람들 어쩌다 어렵게 만나면 누구라도 행여 혼자 있기 싫어서 우리 사랑을 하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사랑이란 말로 내게 하지마. 내 맘을 조심해 녹아내릴 테니. 감사합니다. 라스트. 어, 잠시만요. 눈물이 주룩주룩 한번 찾아볼게요. 오케이, 사십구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 폈습니다. Let's go.
오래된 앨범을 넘기면서 고맙다는 말이 먼저 나와요. 언제나 내 안에 살고 있어서 날 걱정해 주는 그대니까요. 좋았었던 날도 가끔 슬픈 날도 기대고 싶은 그 얼굴, 아름다운 추억이 빛바래도 그대 모습 떠오르면 참았던 눈물이 또 주룩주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가사집이었어요. 네, 아, 제가 지금에야 이렇게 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사실 앨범 또 준비도 하면서 이 콘서트 준비를 또 하고 뮤지컬을 또 같이 이제 시기가 좀 겹쳐가지고 사실 조금 많이 빡셌다. <laughs> 그렇지만 하나하나 다 너무 제가 정말 잘 해내고 싶었고 좀 우리 용순이들에게 뭔가 더 완성도 있는 더 좋은 퀄리티의 무대와 노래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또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연을 준비를 했는데 또 벌써 이렇게 마지막이 되었네요.
정말 기다렸던 또 저의 두 번째 단독 콘서트였는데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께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 저는 이제 오늘을 시작으로 이제 아시아 투어를 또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을 시작으로 또 아시아에서 또 열심히 투어를 하고 또 건강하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또 돌아가시고 오늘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마지막. 진짜 진짜 아, 앵콜. 큰일이군요. 큰일이에요. 그러면 라스트 한 곡 받아볼까요? 어? 가을 편지. 아, 가을 편지. 가을 편지. 몇 페이지였더라? 다시 어, 가을 아, 페이지를 다 외우셨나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 낙엽이 쌓이는 날 외로운 여자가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사십칠 페이지.
자, 오늘 아 그리고 마지막 이 얘기를 제가 초반에 못 해가지고 오늘 또 드레스 코드가 레드였어요. 그래서 많은 또 우리 용순이들이 레드 물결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네, 아, 레드가 많이 흐르고 있고요. 또 네, 저는 또 굿즈티를 또 이렇게 입었고요. 같은 공통점. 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네! 되셨나요? 네! 제가, 제가 우리 용순이들에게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